우리 몸에서 다양한 화학적인 반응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것들이 필요해요. 그 화학 반응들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면 우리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식욕이 불안정해질 수도 있고 또는 살이 잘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제에서도 단백질 보충제마다 퀄리티의 차이가 있어요. 어떤 성분들이 몸에 들어왔을 때 염증을 유발하거나 어떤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굳이 얘들을 따로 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여기에서 영양제라는 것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짚는 게 중요한데요. 음, 영양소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탄단지로 알고 있는 다량 영양소, 그러니까 몸에서 많은 양 필요한 영양소가 있고요. 적은 양 필요하지만 필수적인 친구들, 얘들이 미량 영양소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무기질과 비타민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영양제들은 이 미량 영양소를 담고 있는 어떤 알약이나 이런 물질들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몸에서 왜 필요하냐 했을 때는 탄단지의 경우에는 보통 에너지를 내거나 또는 몸에서 무언가를 구성하는 물질의 재료로 필요해요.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떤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또는 우리 몸에서 다양한 화학적인 반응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과정에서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것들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아무리 몸에 어떤 재료들이 있어도 그 화학 반응들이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면 우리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식욕이 불안정해질 수도 있고 또는 살이 잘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런 비타민이나 미네랄들이 결핍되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충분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근데 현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충분한 양의 미량 영양소를 섭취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조적으로 이런 것들을 섭취해주는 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강조드리는 것은 음식을 똑바로 잘 먹고 나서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게 영양제지, 우리가 음식을 똑바로 안 먹는데 영양제부터 먹고 있는 것은 순서가 잘못된 거라고 많이 말씀드려요. 음, 일단 여기에서 우리 몸에 맞지 않는다는 게 무엇인가 생각했을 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면역 반응이나 알러지 반응도 유발한다. 쉽게 말하면 몸에 들어왔을 때 몸이 뭔가 문제 요소라고 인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반응들이 어떤 알러지 반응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어떤 식품도 인간에게 먹히기 위해서 존재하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동물성 식품일 수도 있고 식물성 식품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각자의 몸에 안 맞는 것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혹시나 내 몸에 안 맞는 성분들이 있다면 굳이 그 식품이 아니더라도 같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다른 식품 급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양소, 내 몸에 필요했던 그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다른 음식들을 찾아보시고 그것들을 먹어보시고 몸에 괜찮은지를 파악하시면서 대체, 대안들을 찾아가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보충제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가지는 이제 우리가 몸에 단백질을 공급하기 위해서 먹는 단백질 보충제, 다른 하나는 우리가 운동 전, 중, 후로 어떤 운동의 성과, 퍼포먼스를 높이기 위해서 먹는 보충제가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는 크레아틴 같은 게 있고요. 이런 맥락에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굳이 이 친구들을 먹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앞에 답변과 같은 맥락인데요. 우리가 평소에 충분한 영양, 그러니까 음식을 통해서 음식을 잘 먹는다면 저는 굳이 얘들을 따로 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현대인들이 또는 운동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우리가 음식만으로 충분한 것을 공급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보조적으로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다만 여기에서 단백질 보충제에서도 단백질 보충제마다 퀄리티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단백질을 넣어주면 되는 게 아니라 그 단백질 보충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분들이 몸에 들어왔을 때 염증을 유발하거나 어떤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저는 음식을 통해서 잘 먹는 게 중요하고, 혹시나 모자랄 경우에는 퀄리티가 질이 좋은 단백질 보충제를 통해서 과하지 않게 적절하게 보충해주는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렸던 어떤 퍼포먼스에 도움을 주는 보충제의 경우에는 논란이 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이 몸에 효과를 주는 건 맞는데 여전히 이것들의 어떤 부작용이나 또는 이것들을 막 먹다가 안 먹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조심스럽게 보고 있다. 제가 어떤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다양한 목적들의 어떤 어, 그런 퍼포먼스에 필요한 보충제의 경우에는 뭐 크레아틴도 있고 뭐 카페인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한데요. 각각마다 우리의 어떤 에너지 대사에 미치는 영향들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보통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떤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좀 더 에너지를 끌어올려주는 효과들이 있고요. 그리고 크레아틴의 경우에도 우리가 보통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우리가 조금 더 무게를 잘 칠 수 있게, 에너지를 더 잘 뽑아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또 운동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